두 번째 메뉴를 할 건데요. 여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가 탄수화물이죠. 빵도 좋아하고 칼국수도 좋아하고 저도 너무 칼국수를 좋아하는데 오늘 바지락 칼국수도 많이 드시고 요즘에는 닭칼국수도 많이 드시죠. 저도 많이 여러 가지 드시는데 오늘은 제가 된장 칼국수를 준비를 했어요. 된장 칼국수를 준비했는데 또 요 아이의 특징이 냉이 된장이니까 당연히 안에 냉이가 들어있겠죠. 근데 보통 냉이가 분말로 들어있거나 아니면 엑기스 향만 살짝 내주는데 이 아이는 아까 이따가 뜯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이가 안에 분말이 건조돼 있어 냉이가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활용해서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오늘은 바지락 칼국수를 할 건데 바지락을 넣어서 바지락에 풍미를 줄 건데요. 제가 바지락 육수를 먼저 끓일게요. 해주고 바지락을 넣을 건데 이렇게 봉지 바지락을 사시는 게 집에서 훨씬 편하시겠죠. 뻘 들어있는 걸 쓰시면은 해감을 시키는 시간이 필요하시는데 소금물에다가 담가놨다가 어두운 곳에 두셔서 6시간 정도 이상 담가두셔야지 안에 있는 뻘들이 확실하게 빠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바지락은 1차 해감이 돼 있어서 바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손으로 비벼서 해감이 됐더라도 밖에 묻어있는 그 뻘들은 좀 빼주세요. 육수를 뽑을 건데 육수의 물량이 얼마인가요? 900ml죠? 오늘 제가 매번 어머님들이랑 수업을 하다가 오늘은 되게 20대, 30대 분들이 오신다고 하셔서 제가 은근 조금 기대를 했어요. 다른 때보다 호응이 좋지 않을까. 근데 별다를 게 없는 것 같네요. <laughs> 호응을 많이 해주셨으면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여기 씻은 바지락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바지락을 넣고 이 아이를 센 불에다가 제가 끓일 건데 제가 다른 식재는 넣지 않을게요. 이 아이만 이렇게 넣고 팔팔 끓이시면 돼요. 그 대신 팔팔 끓이는데 오늘은 바지락이 주 포인트가 아니라 그다음에 이제 된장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풍미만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살짝만 끓일게요. 오래 놓고 끓이다 보면 이게 오히려 더 약간 그 바지락이 나는 싸한 맛이 나거나 아니면 바지락 살이 너무 질겨서 나중에는 드실 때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냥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들리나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아이를 팔팔 끓이시면 돼요. 근데 팔팔 끓이면 거품이 올라오죠. 그래서 위에 이물질만 살짝 건져내주시고 그 다음에 불 끄신 다음에 한 20분 정도 제가 메뉴 레시피에도 적어놨는데 바지락을 빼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두시면 이 아이가 이제 뽀얀 국물이 나올 거예요. 그럼 저 보통 감칠맛이라고 하는 핵산 아이가 이렇게 뿡뿡 뿜어 나와서 이제 맛이 더 훨씬 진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따 좀 이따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이 아이를 불에다 올려놓고, 당연히 오늘은 메뉴에 칼국수니까 칼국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콩칼국수를 준비했어요. 여러 가지가 나와 있긴 하는데 콩칼국수가 조금 더 덜 불거든요. 끓일 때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끓는 시간이 좀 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콩칼국수를 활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물론 여기에 냉이가 들어가 있긴 하죠. 냉이가 들어가 있긴 한데 봄철 식재를 이용해서 먹는 게 건강에도 좋고 몸에 좋죠. 그래서 제가 냉이를 또 준비를 했어요. 냉이를 준비를 했는데 냉이는 여기에 뻘이 흙이 너무 많이 묻어있죠. 그럴 경우에는 깨끗하게 세척하시면 되는데 요즘 마트에는 다 이렇게 좀 세척된 게 나와 있어요. 세척된 게 나와 있긴 한데 좀 짓물렀거나 너무 지저분하다 생각하시는 거는 깨끗하게 세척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제가 한번 자를게요. 이렇게 뻘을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이렇게 냉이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감자. 저희가 칼국수에 빠지면 안 되는 아이 중에 하나가 바로 감자죠. 감자를 껍질을 벗겨서 제가 물에다 이렇게 담가놨고요. 감자는 사과처럼 갈변 현상이 발생하죠. 죄송해요. 마이크가 좀 상태가 안 좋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껍질을 벗기셔가지고 물에 담가놨는데요. 갈변 현상이 발생되는 이유가 껍질을 벗기면 감자에 있는 효소랑 공기 중에 산소가 만나가지고 변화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시면 색깔이 안 변해서 제가 이렇게 담가놨어요. 제가 오늘 마이크를 그냥 빼고 할게요. 또 마이크가 목소리 큰가요? 약간 흥분한 것 같아요. 제가 좀 잘하고 싶어가지고. 자, 이렇게 담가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애호박이 들어갈 거예요. 애호박도 똑같이 반달 썰기를 할게요. 껍질을 잘라주시고, 오늘 제가 많이 쓸 게 아니니까 반만 잘라서 놓고, 그 다음에 잘라주시고 반달 썰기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잘라서 또 미충기가 들어가고, 청양고추가 또 이제 저기 들어가요. 제가 개인적으로 청양고추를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이제 감칠맛을 좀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는 제가 이따 넣을 때 썰을게요. 그리고 대파는 나중에 다 끓이고 난 다음에 위에 토핑으로 살짝 뿌릴게요. 이 아이가 끓여야 되는데 늦게 끓네요. 그 바지락은 저희가 3, 4월이 가장 맛있을 때죠. 그래서 제가 오늘 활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해가지고 넣은 건데요. 3, 4월에는 산란기 때문에 이제 단맛도 많이 나고 시원한 맛이 많이 나니까 3, 4월 달에 집에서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 7월 달부터 8월 달까지는 이 아이가 약간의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몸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그 시기에는 피하셔서 드시는 게 훨씬 좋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육수가 끓여야 되는데 제가 간단 스피드라고 했는데 이 아이가 잘 안 끓네. 자, 그리고 제가 좀 텀이 생기니까 이 아이의 여러 가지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재료 성분이 다 들어가 있죠. 저는 재료를 살 때 요 뒤에 요거를 잘 살펴봐요. 그래서 내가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건 안 먹기도 하는데 여기엔 된장, 다진 마늘 여러 가지 들어있는데 딴 그 제품처럼 조미료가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몸에도 더 좋으니까 더 많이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이제 끓기 시작하네요. 원래 이 아이가 끓고 나면 제가 여기다 20분 동안 이걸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걸 올렸는데 다 설명이 끝나서 지금 약간 텀이 생겨서 조금 지루하시죠? <laughs> 너무 반응이 없으시죠, 다들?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벌어지죠. 잠깐만요. 아니요, 이렇게 해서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저는 살짝 그 다음에 지금 주인공이죠. 뜯어서 이 아이도.